뭐, 뭐였나요? 예.
일로 오세요.
자, 이렇게 하죠. 좀 모여서 하는 컷 말고 그 뿔뿔이 흩어져 있는 컷으로 하나 하고 그냥 모여서 하나 하죠.
네.
왜냐면 모여있으면 어떤 각도에서는 배우분들의 몸 때문에 다른 배우의 또 얼굴이 또 가려질 수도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아홉 번의 셔터입니다. 착착착착착착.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보이즈 인 더, 예?
한국 발.
어, 근데 여기 그럼 크게 딱 왼쪽, 오른쪽 이렇게만 딱 보죠. 예, 왼쪽 보시고. 예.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시면서 오른쪽은 약간 화보 느낌, 화보. 약간 그 남성 잡지 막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멋있게 딱, 예, 약간 진짜 엘레강스하게 딱 이렇게. 예, 예. 자, 오른쪽 보시면서. 아, 지금 좋아. 아, 요, 요 라인, 요 라인. 예. 저, 저 때문에 안 되시나? 예. 하나, 둘, 셋. 빠르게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가운데 한번 보죠. 가운데. 하나, 둘, 셋. 자, 아홉 분 배우분 모여주십시오. 네. 모여서 한번 왼쪽, 오른쪽, 가운데 한번 딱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석 배우님이 정해주신 컨셉대로 한번 가볼게요. 그 어떻게 뭐 멋스럽게 갑니까? 아니면 애교스럽게 갑니까? 어떻게?
하고 싶은 거 그냥
너 나랑 뭐? <laughs> 은석 배우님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워서, 예, 농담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네, 친하게 가겠습니다.
친하게 해요. 약간 그 미국식 그 졸업사진처럼.
미국식 졸업사진, 미국식 졸업사진 왼쪽 보시면서 네. One, two, three, 찰칵. 자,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은 어떤 컨셉? 한국식입니까?
한국식은 잘 몰라요.
네, 몰라. <laughs> 자, 보이즈 인 더 밴드 공연 오늘 방송, 아니, 오늘 방송이래. 오늘 그래이공 이후로 남은 전회차 다 매진됐다는 소식을 들은 그, 그런, 그런 기분으로, 예. 예, 그런 기분으로, 그런 기분으로, 예. 하나, 상상은 현실이니까. 하나, 둘, 셋.
야! 아.
예. <laughs> 자, 가운데 쪽 보시면서 관객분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번 찍겠습니다. 뭐 애교 섞이게 뭐 미소 지으시면서 하나, 둘, 셋. 조금만 포즈 취해주세요. 마무리 멘트 할게요. 자, 그래이공 보이즈 인 더 밴드 우리 연극으로 찾아뵙습니다. 어, 많은 관심 속에 공연이 올려졌고 두 시간 동안 열심히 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공연 봐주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까 감기 얘기가 농담처럼 나왔지만 여러분들 이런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 언제나 공연을 사랑해주시는 마음 변치 않고 끝까지 응원해주시는 마음으로 우리 보이즈 인 더 밴드 그리고 배우분들의 또 다른 앞날까지 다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해화로운 공연생활과 예스이십사 그리고 링, 드림, 링크 드림 아트센터 맞죠? 네. 공연장 관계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십시오. 배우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어나셔서 인사 하나, 둘, 셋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퇴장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경표 추천. 예, 예. 자, 저보고 마무리하고 바로 하더라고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여러분들 또 내일 모레도 있으니까 응원해 주시고.